전세 사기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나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런 거거든요. 내가 집만큼은 내가 안전하게 가, 들어가서 살 수 있어야 되잖아요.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든지 간에 집에 들어와서 울거나 이불 뒤집어 쓰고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집을 뺏어가는 이런 사기를 치는 놈들 때문에 아 진짜 너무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나 이런 데 보니까 이 집을 또 낙찰받아가지고 돈 벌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할 짓인가 싶어요. 제가 볼 때는. 그거 돈 벌겠다고 라고 하는데 진짜 이거는 이거 돈 벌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거는 진짜 악마죠, 악마. 아, 그게 되게 짜증났어요. 화났어요. 이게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지, 사람이 해도 되는 게 있고 안 해도 되는 게 있지, 그걸 가지고 돈 벌겠다라고 하면서 낙찰받아가지고 그 사람들 내쫓으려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진짜 환멸이 느껴졌습니다. 환멸. 일단 제가 오늘 첫 번째 주제 같은 경우는 어 이야기 소재를 뭐로 갖고 왔냐면 전세 사기에 대해서 갖고 왔어요. 제가 방송에서 항상 좋은 이야기, 행복한 이야기, 아니면 잘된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부동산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제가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 가지고는 왔어요. 피할 수가 없어요. 모든 뉴스라든지 기사라든지 미디어 아니면 유튜브까지 전세 사기에 대한 얘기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이 어떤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사실 진짜 너무 나빠요. 전세 사기라는 건요, 정말 너무 나쁜 이야기여가지고 요 내용을 지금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세 사기가 일어난 지역 한번 볼까요? 예, 지역화 일어난 지역들이 이제 요런 데거든요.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화곡동이라든지 미추홀구 이런 데서 제일 크게 일어났고, 그 다음에 이제 평택, 광양, 대전, 용인, 부산, 수원, 파주 총 해가지고 뭐 스물다섯 군데 정도를 예상을 하던데, 이게 이제 대규모로 전세 사기가 일어난 지역들이 한 이 정도예요. 엄청나게 많은 거죠. 사실 이 지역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일자리가 있는 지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공삼공들이 취업을 해가지고 일을 하는 곳에 위치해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뭐 대부분은 어, 빌라랑 오피스텔이 집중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기꾼들이 처음부터 노리고 이거 들어간 거거든요. 사기가 맞아요. 분명히 사기가 맞는데 이게 예전부터 이런 일이 되게 많았어요. 수원이라든지 울산이라든지 아니면 뭐 대학가 주변에서 이런 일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건물주라든지 아니면은 개인 혹은 공인중개사가 이런 사기를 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새로운 방식은 아닌데 이게 뭐가 달라졌냐면은 개인이나 공인중개사가 하던 일들, 그러니까 피해 규모가 한 명, 두 명, 세 명, 아니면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 그러니까 백 명 이하였던 게 완전 늘어난 거죠. 백 명이 뭐예요 지금. 오백 명에서 천 명까지 늘어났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최대의 역량까지 다 늘어났습니다. 이게 합치면 만 명이 넘는 것 같아요. 총 이십오 군데 넘는 지역에서 나타났고 조직적으로 했기 때문에 피해자가 거의 수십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기꾼들이 조직적으로 모여가지고 한 거잖아요. 이게 전 정말 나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피해자들이 정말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든 거예요. 이거는 진짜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전에 사기당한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대부분 이렇게 얘기 많이 하죠. 안 됐다. 근데 네가 좀 잘 알아보지 그랬어. 아니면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야. 네가 책임져야 돼. 아니면 도장은 함부로 찍는 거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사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거 완전히 찍고 들어온 거거든요. 일부에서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이거는 누구라도 당할 수밖에 없게 설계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규모가 커지고 피해가 굉장히 커지니까 사회적 문제로 일어났고, 이걸 이제 국가가 개입을 해가지고 해결 방안을 좀 찾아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된 거죠. 근데 이게 국토부가 나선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요. 국토부에서 이 돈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개인과 개인이 계약을 한 건데 이 계약이 사기가 됐다라고 해가지고 나라에서 돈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거든요. 국토부 입장이 이래요. 요거죠. 자, 국토부에서는 사기 금액을 국가가 떠안는 선례를 남길 수가 없다. 이건 선을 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안타깝고 도와주고 싶지만 사실 그래도 안 되는 게 있다, 선이 있다, 그 선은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유는 되게 간단합니다. 전세 사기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개인과 개인이 계약을 한 거잖아요. 이렇게 약속을 한 건데 이거에 대한 책임을 계약한 사람이 아니라 사회가 지게 되면은 세금으로 뭔가 해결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이제 국가가 해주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의 피해 보상을 국가가 해줘야 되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못하는 거거든요. 일단 사기 자체가 되게 애매해요. 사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자, 보면은 이거거든요. 사기랑 사기가 아닌 거를 구별을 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사기라고, 지금 이건 전세 사기가 맞아요. 근데 전세 사기는 처음부터 전세금을 떼먹으려고 하는 그런 용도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집값이 하락해가지고 어, 전세금을 못 돌려주는 상황, 이거는 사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집주인이 책임을 못 지는 것 뿐이지 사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구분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가 상황이 지금 안 돼서 안 줬다. 나는 처음부터 해주려고 했는데 지금 상황이 안 돼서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사기꾼들이 이런 거짓말 당연히 할 수 있죠. 요게 이제 구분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파산 받고 구제 받으려고 막 하는데 이거 입증하는 게 되게 어렵기 때문에 요게 이제 문제가 된 건데, 만약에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전세 사기를 진짜 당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피해를 규-, 구제를 해준다라고 할게요. 근데 개인 몇 명한테 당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세가 떨어졌는 사기를 치려고 했든지 간에 개인 몇 명이 했는데 이 사람이 아, 나는 사기 친 게 아니라 진짜 집값이 떨어져 가지고 돈이 융통이 안 돼서 이렇게 된 거다, 그러니까 사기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또 돈을 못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형평성 문제가 생기는 거죠. 요게 되게 애매하고 어렵다는 게 정부 생각이죠. 그래서 내놓은 해결 방법이 요거죠. 임차인이 우선 매수하는 방법, 아니면은 엘에이치가 매입을 임 해가지고 임대하는 방식, 요 두 가지를 답으로 내놨는데, 사실 이거는 임차인들이 경매를 해가지고 내가 먼저, 그러니까 임차인들, 사기 피해를 당한 임차인들이 집을 사가지고 어, 거주를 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팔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요거를 먼저 해주자, 요거를 하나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엘에이치가 매입해가지고 임대하는 방식, 그러니까 요거 임차인들이 매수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엘에이치가 사가지고 이 임차인들에게 일정 기간 동안에 싸게 어, 임대를 좀 놔주겠다. 그러면은 거주의 안정성은 대, 확보되지 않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지금 내놨는데, 이게 요렇게 한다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전세 사기 피해자들한테 보상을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실제로 나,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거주를 할 수 있다, 요런 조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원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또 만약에 어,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한다라고 하면요, 그런 일이 생기죠. 이 주택에다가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채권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아, 내가 비싼 가격에 팔아가지고 채권을 회수해야 되는데, 돈을 받아야 되는데, 저렇게 돼가지고 집값을 어, 좀 싸게 낙찰을 받게 되면 이쪽에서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혹은 뭐 비싸게 해서 내가 사주겠다, 엘에이치에 사주겠다라고 하면 세금 문제가 발생하죠. 그러니까 요게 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사기가요, 사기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예요. 일단 어, 화곡동 쪽은 전세 갭투자, 그러니까 깡통 전세를 통해 가지고 돈을 많이 사기를 친 거고, 미추홀구 쪽 지금 문제가 커지고 있는 곳은 거기는 근저당권이 있는 상태에서 전세를 해가지고 전세 사기를 한 거기 때문에 요 둘 다 방식이 달라요. 이렇게 되면 해결 방식이 다른데 어떻게 해결을 할지가 찾는 게 되게 어렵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 사실 내용 준비하면서도요, 여러 번 바꿨어요, 내용을. 왜? 계속 뭔가 대책이라든지 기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전세 사기에 대한 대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원하고 있고, 국가에서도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데 해결 방법이 없으니까 여러 군데서 이제 의견을 막 내는 거죠. 야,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 근데 이게 거의 답이 없는 거예요. 저는 이거 보면서, 야, 기사가 이 정도 쏟아지면은 이 사람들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사회의 첫걸음을 띄는 사회 초년생들이 대부분 많잖아요. 이공삼공들이 피해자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세상을 살아갈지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음, 저는 그래서 좀 더 좋은 방법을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연봉이 뭐 얼마면 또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보증금이 얼마 이상이면 또 안 해주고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이런 조건을 다 다는 게 아니라 현실적인 좀 방안을 좀 마련해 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뭐 무이자로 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살면서 이렇게 갚아라, 저리로 갚아라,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해서 자꾸 싸우고 있다고 해결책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방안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보는 게 전세 사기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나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런 거거든요. 내가 집만큼은 내가 안전하게 가, 들어가서 살 수 있어야 되잖아요. 살고 있어야 되고 이 집만큼은 편안해야 되거든요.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든지 간에 집에 들어와서 울거나 이불 뒤집어 쓰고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집을 뺏어가는 이런 사기를 치는 놈들 때문에 아 진짜 너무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 그 유튜브나 이런 데 보니까 이 집을 또 낙찰받아가지고 돈 벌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야, 그게, 아, 이게 사람이, 하, 이게 사람이 할 짓인가 싶어요. 제가 볼 때는. 아, 이거를 왜 그거를 건드려 가지고 다른 사람들 피해를 주소 그거 돈 벌겠다고 라고 하는데, 하, 뭐 경매라는 게 뭐 불법적인 부분이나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진짜 이거는 이거 돈 벌겠다고 하는 사람들, 이거는 진짜 악마죠, 악마. 아, 그게 되게 짜증났어요. 화났어요. 아유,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지, 사람이 해도 되는 게 있고 안 해도 되는 게 있지, 그걸 가지고 돈 벌겠다라고 하면서 낙찰받아가지고 그 사람들 내쫓으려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진짜 환멸이 느껴졌습니다. 환멸. 그리고 부동산 계약하는 사람들도요, 이제 공인중개사들을 좀 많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원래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거든요. 공인중개사들이 어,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한 십일만 명, 십이만 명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계약에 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음, 필터링이 돼요. 그래서 더블 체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크몽이라든지 엑스퍼트에 가면요, 네이버 엑스퍼트 같은 데 가면은 충분한 저보다 훨씬 훌륭한 전문가들이 많이 있거든요. 계약에 대해서 필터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국토부, 뭐 허그 이런 데서 전문가들을 아무리 섭외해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게 사람 숫자가 너무 적어요. 일 년에 뭐 계약을 하는 건수가 몇 개인데 그거를 전부 다 자기들이 다 체크를 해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문가를 찾아가 가지고 계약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공인중개사는 되게 많거든요. 만 원, 이만 원이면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이러면 내 계약을 되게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작년이랑 몇 년 동안에 부동산 상담하면서요, 적어도 수백 명에서 수천 명 정도 사이의 사람들을 계약을 안전하게 할 수 있게, 아니면 이거는 계약하지 말라고 필터링을 해줬거든요. 최소한 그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이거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들 욕 되게 많이 먹고 있잖아요. 지금 공인중개사를 되게 욕 많이 먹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기사 엄청 많이 나와요. 이렇게 기사를 냅니다. 전세 사기 공범이 된 공인중개사들 믿을 수 없다 막 얘기하는데요. 이 정도 욕은요 먹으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저는 뭐 공인중개사이기는 하지만 공인중개사들 욕 먹는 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분명히 공인중개사들이 여기에 공범으로 들어가 있었거든요. 욕 먹어도 괜찮으니까 좀 더 다른 사람들한테 안전하게 계약해 줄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공인중개사들도 되게 많이 있으니까 이런 분들이 좀 더 좋은 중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욕먹는 거 좀 화나고 짜증나고 그렇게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포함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욕을 먹더라도 좀 좋은 공인중개사가 훨씬 많다는 거를 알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거 욕먹는 것도 짜증나고 힘든 일이긴 한데요. 이 피해자분들이 겪고 있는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저는 그 피해 받으신 분들이랑 통화를 해보거나 상담을 한 경험이 몇 번 있는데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이분들 중에서 우는 분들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조금 올바른 방향 쪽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공인중개사가 훨씬 많다는 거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좀 더 나은 위치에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욕먹는 거 이건 진짜 사실 이 정도는 예, 참아야죠.